안녕 여러분, 플레르입니다. 제가 한참 많이 했다던 바로 그 운빨 존맛겜입니다. 어느새 레벨이 십육이에요. 엄청나죠? <laughs> 누가 나보고 게임 못한다 그랬어. 아, 이번에 신캐 있던데 지지 완전 따끈따끈한 신캐여서 제가 정말 너무 궁금했었거든요. 근데 찾아보니까 후기가 아주 지지더라고. <laughs> 절대 사지 말라 그러던데. <laughs> 주로 쓰는 캐릭터는 배트맨이랑요, 랜슬롯이랑요, 아, 로켓츄. 로켓츄 귀여워서 많이 쓰고 있어요. 물론 티어도 높고요. 양법사는 뭐 필수고, 개구리 왕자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이 변신 후의 모습으로 거의 쓰고 있겠죠? 나머지는 아, 가끔 인디도 쓰는데 인디 너무 귀엽지 않아? 나 진짜 얘 너무 귀여워가지고 <laughs> 내 프로필도 인디잖아요? 아, 그리고 우치! 이 캐릭터가 또 언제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나왔더라고요. 얘를 얻어야 되는데 제가 그래서 지금 크리스탈을 빨리 많이 얻어야 됩니다. 그러면 열심히 게임을 해가지고 크리스탈을 모아보도록 해야 되겠죠. 빠른 시작! 오, 십칠 레벨. 비슷한 레벨끼리 매칭이 되는 게 가장 좋긴 한 것 같아요. 이거 괜히 레벨 너무 높은 사람이랑 매칭되면 욕만 먹고 레벨이 너무 낮으면 제가 다 캐리해야 되기 때문에. <laughs> 여러분, 근데 제 이름이 왜 저런지 아세요? 오로리아거든요? 저렇게 된 이유가 있어. 일단 주마등 서비스 받아주시고. 아니, 제가요, 쪼렙일 때 정말 많은 서러움을 당했어요. 그냥 레벨이 낮다는 이유로 완전 게임을 안 해주더라고, 같이. 너무 서러웠잖아? 그리고 나보고 막 에휴 레벨 좀 더 키워서 와라 쯧쯧 막 이런 거 채팅 쳐가지고 또 너무 열받는 거예요. <laughs> 제가 이름을 바꿔버렸어요. 한국인 아닌 척하는 거야.
아직도 까불고 있네.
그러면 이제 욕을 못하겠지 싶어가지고 욕을 하려면 영어로 해야 되기 때문에. <laughs>
까불고 있네.
제가 너무 좋아하는 인디예요. 인디는 이렇게 만화가 다 차면은 탐색을 할 수가 있어. 근데 이렇게 느낌표 뜨는 데에다가 발굴 누르면 얘가 발굴을 해줘. 모든 아군의 만화 회복 속도 이 퍼센트 증가. 아, 이따가 다시 뽑아야 되겠네. 아이 참. 얘도 등급이 있어가지고 영웅 정도는 나와야지 희귀 가지고는 안 돼, 안 돼. 보스 잡아주시고.
까불고 있네.
오, 여기다, 여기. 발굴 중. 오! 대박! 전설 나왔어! 헉! 와, 너무 좋은 거 나왔잖아. 모든 아군의 공격력을 삼십오 퍼센트 증가. 이야, 미쳤는데? 아, 운이 너무 좋죠? 이 친구가 또 공격속도 증가해줘가지고 갖고 있으면 좋습니다. 호랑이사. 근데 배트맨을 하나 만들고 싶기도 하네요.
배트맨, 배트맨. 이 노래 모르겠지? <laughs> 나무랑 뭐 있어야 되냐? 나무만 있으면 되네 이제. 나무를 잘 만들어 보도록. 나무! 나와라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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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지게 안 나오죠? 아 이거 약간 어! 나무! 나무! 야 이러다 다 쓰는 거 아니겠지? 나무! 나무! 아 나무 안 나오냐? 야 나무야. 인간적으로다가 나무가 나와줘야지 말이야. 어 뭐야 나무 나왔다. 합성해서 나왔네. 진짜 어이없네. 아 이렇게 배트맨을 만들었습니다. 음, 우와. 어 여러분 이거 알아요? 그 십오 레벨까지 배트맨 레벨업 하면 불빠따 되는 거? 하지만 지금은 바쁘니까. 아 흐르지 말고 잘해봐. 잘 이겨보라고. 아 불빠따 가볼까? 뭐야 끝난 거야? 아 언제 팔십이 됐지?
마흔이 비벼야 할 거인디 그거 갖고 되겄어?
아 이럴 수가. 뭐야 게임이 너무 빠르게 흘러가 버렸어. 일단 보상 받아주시고. 이게 진짜 처음에는 이 게임 왜 하냐 그랬는데 아니 내가 겁내하고 있더라고. 오케이 이렇게 하면 퀘스트 완료에다가 또 또 유물을 찾을 수가 있어요. 운빨 운빨. 오케이 업적. 와 크리스탈 이걸로 모아볼까? 일단 모집을 좀 해서 얻어보도록. <laughs> 랄랄랄라 한 번 더. 아 이 모든 게 운빨인 게 너무 재밌어. 이게 굉장히 스릴이 있다니까? <laughs> 한 번 더. 랄랄랄랄라. 오케이 크리스탈 많이 주셨고요. 너무 많이 나지 뭐얌. 와 육백이나 얻었어. 도전 모드도 생겼더라고. 던전이 있더라고. 오늘의 던전. 일단 요거 한번 해볼까? 친선전도 나름 괜찮은 것 같아. 약간 친구랑 하기 너무 좋달까? 그래서 저 처음에 그 레벨업 할 때 이미 높은 레벨인 친구랑 같이 해가지고 게임을 되게 빨리 레벨업 했습니다. 이것도 진짜 개꿀팁. 사실 그게 제일 빠를 수 있다는 점. 혼자 나왔어. 어, 잘못 눌렀어. 미친. 미친 잘못. 아 진짜. 아, 이건 아니지. 이거 진짜. 어 내가 하고 누르고 있는데 왜 하필 그때 딱 바뀌어가지고. 아니 진짜 저거 조심해야 된다니까 여러분. 저 진짜 열받는다고. 아 변신시켜야 되나? 아 몰라. 인생 한방. 아 망했다.
<laughs> 아, 인생 한 방 했다가 망해버렸지 뭐야. 아, 이럴 수가. <laughs> 이럴 수, 이럴 수. 이십오까지 갔네요.
그것도 보상이라고 주냐?
이게 또 도박을 할 수가 있더라고. 약간 고민되잖아. 지금 받게 하면 이제 두 배 도전하면 또 운으로 돌리는 거야. 근데, 근데 내가 지금 이십오까지밖에 못 갔잖아. 한 판 더 해. 한 판만 더 해. 한 판만. 할 수 있지? 어, 할 수 있어. 죽었고요. 아까 받을 걸 그랬나?
이걸 누구 코에 붙이냐?
진짜 한 판만 더. 아, 제발. 아, 삼십은 넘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잘하면. 십팔 레벨. 일단 먼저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해요. 제가 신세를 많이 질 것 같거든요. 너무 감사해요. 포기했네, 포기했어.
이것도 보상이라고.
진짜 이것도 보상이라고. 진짜 마지막 던전. 아, 이러다 던전만 하다 끝나겠어. 헉, 뭐야? 좀 아까 그분이네? 헉, 뭐야? 양법사라니. 감사해요. 정말. 어, 정말 너무 감사해요. 양법사. 저에게 필요했어요. 어, 끝까지 힘을 내주시면 안 될까? 그래, 그래. 끝까지 내주세요. 헉, 그래요. 감사해요. 제가 은혜를 잊지 않겠다고요. 저도 하면 잘할 수 있다고요. 변신?
상대가 된다고 생각하냐?
변신? 아, 변신! 아, 변신해볼걸. 이번에 이십이야? 더 못 갔네, 뭐야.
그것도 보상이라고 주냐?
아, 진짜 이놈의 던전. <laughs> 저 부들부들이네. 어, 십팔 레벨 미친. <laughs> 더 잘 만났잖아. 아, 미리 감사합니다. 뭐야, 중국인인가? 니하오. 감사합니다. 뭐였더라? 아, 谢谢.谢谢. 일단 감사하고요. 아, 여러분, 저 중학생 때 중국어 배웠어요. 그래서 그거 알아요. 니짜오셔머민즈. <laughs> 제가 할 줄 아는 몇 안 되는 중국어입니다. 진짜 너무하네.
이것도 보상이라고.
개화남. <laughs> 마지막 던전. 어, 배고파. 아, 던전하다가 배만 고파졌어. 왜 이게, 이게, 이게 안 된다고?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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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게, 이게? 이게 왜? 근데 기여도가 너무 낮아서 할 말이 없다.
이걸 누구 코에 붙이냐?
이게 왜 안 돼? 와, 진짜 던전 열받네. 와, 아니 실화야? 맨 처음이 가장 많이 갔었어. 이게 맞니? 와, 이게 안 되네. 아, 진짜 너무 아깝잖아, 진짜.
이것도 보상이라고.
아, 킹받네.
잘 부탁드립니다. 오, 벌써 영웅이 나왔어. 헉, 벌써 영웅이 두 마리나 나왔어. 희망이 보인다. 이거는 레벨의 차이가 별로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네요. 던전은 초반에 운이 좋아야 돼, 무조건. 그래야지 오래 갈 수 있네. 이거 참.
상대가 된다고 생각하냐?
펄스 미쳤고 미쳤고. 우와, 헉, 딜 미쳤네 진짜. 아, 빠르게 끝내주세요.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나도 영웅 두 마리 나와주셨고요. 오, 지금까지 중에 제일 괜찮은 것 같은데? I like it. Like it. You like it, like it, like it. 두근두근두근. 진짜 두근두근 거리네요. 가자! 삼십까지 가보자! 변신해볼까? 저주 풀기 제발 제발! 우와, 미쳤다 미쳤고! 이런 게 바로 운빨의 묘미지! 여러분, 이제 성공이에요. 다 됐어요. 이제 다 끝났다고 볼 수 있다고요. <laughs> 시간초가 싫어? 야, 너, 너 왜 일 안 해? <laughs> 보스 클리어! 오케이. 와, 한시름 났다.
까불고 있네.
한결 마음이 편해요. 역시. 와, 드디어 태어났어, 드래곤! 이야, 너 너무 오래 자긴 했다. 진짜 까먹고 있었잖아? 와, 이제 됐다.
상대가 된다고 생각하냐?
이제 됐다. 야, 삼십은 벽이 높긴 하다. 어? 아니야. 나 삼십은 깨야 돼, 이것들아. 아, 안 돼. <laughs> 그래도 지금까지 중에 제일 많이 갔어.
이건 누구 코에 묻히냐?
그래, 좋아. 이걸로 만족하자. 이제 욕심은 그만 부려. 지금 받기. 두 배 도전? 지금 받기? <laughs> 아, 두 배 도전! 두 배 도전! 아. <laughs> 진짜 너무하네. 아, 진짜 너무하네. 왜 내가 할 때만 맨날 저래. 진짜 어이가 없네. 여기까지 플레르였고요. 던전 꿀팁 <laughs> 많이 알려주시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남겨주세요. 안녕.